진짜 엄청나게 다양해서 좀 깜짝 놀랐어요. 저는 감기나, 감기나 뭐 두통 이 정도일 줄 알았는데 비대면 진료비와 대면 진료비가 동일합니다. 이게 중요한 포인트 같네요. 좀 증상이 나아져도 계속 먹어, 먹는 게 좋나요?
네. 그죠. 일주일은 그냥 다 드시는 게 좋으실 것 같아요.
아, 네, 알겠습니다. 아, 여기 문고리에 걸려있어.
cocobin 유튜브 구독, 좋아요.
안녕하세요, cocobin입니다. 코로나 시대가 되면서 재택치료가 엄청나게 늘어났잖아요. 그러면서 재택으로 이제 비대면으로 진료를 받는 사람들이 늘어났더라고요. 비대면 진료에 대해서는 받아본 적이 없었는데 이번에 비대면 진료를 할 수 있는 어플에 대해서 알게 되었어요. 바로 닥터나우라는 어플인데요. 안드로이드용도 있고 애플용도 있어서 원하시는 대로 받으시면 됩니다. 저도 지금 애플용으로 받아볼게요. 지금 어플을 다운받았는데 내 위치에 상관없이 전국 병원 어디서든 진료가 가능하다고 해요. 어디서 약을 받으시나요? 라고 하면은 이제 오늘 내가 지금 있는 현 위치에서 주문을 한다면, 어, 현 위치에서 약을 수령한다면 오늘 배송도 가능하고 택배로 받는 것도 가능하다고 합니다. 오늘 배송은 평일 저녁 아홉 시, 주말 저녁 여덟 시까지 주문 접수가 가능하고요. 택배는 평일 오전 아홉 시에서 오후 아홉 시까지 주문 접수가 가능하다고 하네요. 그래서 어디가 불편하신지 그 원격 진료를 받을 수 있고 내가 선택한 의사 선생님과 전화 진료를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처방약 수령도 편리하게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새벽 배송이 오픈했대요. 저녁 일곱 시까지 접수하면 다음날 아침 도착. 뭐 코로나 치료도 있고 탈모, 정신건강도 있네요. 여드름 피부염도 있고 사후피임약도 있어요. 다이어트, 방광염, 질염, 복통, 통증. 오, 진짜 엄청나게 다양해서 좀 깜짝 놀랐어요. 저는 감기나, 감기나 뭐 두통 이 정도일 줄 알았는데 원래부터 어렸을 때부터 소화가 잘 안 됐어요. 소화 기능이 좀 약해서 소화가 잘 안 되는데 최근 들어서 좀 그게 다시 도진 것 같아서 이게 아무래도 활동량이 적어질 때 더 그러는 것 같더라고요. 근데 요즘에 맨날 집에서 공부를 거의 위주로 하다 보니까 좀 소화가 잘 안 되는 경향이 있어서 한번 제 소화 기능에 관련해서 약을 처방받아 보려고 합니다. 안 그래도 집에 맨날 약국약은 구비하고 있거든요. 소화제 약국약 구비하고 있고 가스활명수 구비하고 있는데 어제도 소화가 너무 안 돼가지고 밥을 못 먹겠는 거예요. 그럴 때 그냥 죽 해서 먹는데 약이 약국약보다는 확실히 병원약이 더 잘 듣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한번 찾아볼게요. 여기 밑에 보면은 아까는 뭐 증상별로 이렇게 있었는데 밑에는 병원별로 또 이렇게 분류가 되어 있고 후기도 이렇게 있어서 화-, 찾아볼 수 있겠네요. 내과로 한번 클릭을 해볼게요. 여기 그리고 선택할 수 있는 기본순, 거리순, 리뷰 많은 순, 최신 등록순. 아, 여기가 김포에 있는 병원이구나. 너무 먼데? <laughs> 거리순으로 볼게요. 거리순. 거리순에서 리뷰가 많은 어, 소화기 질환도 여기서 보고 계시네요. 그러면은 그렇게 한번 전화를 해봐야겠다. 아, 진료 요청하려고 했는데 로그인이 필요하다고 하네요. 전 카카오톡으로 한번 해볼게요. 진료비 결제 안내. 등록, 진료비는 등록된 카드로 자동 결제되며 비대면 진료비와 대면 진료비가 동일합니다. 이게 중요한 포인트 같네요. 비대면 진료비와 대면 진료비가 동일하다. 본인 인증을 한번 하라고 해서 제가 한번 인증을 해보겠습니다. 자, 이제 진료 대상자에 저가 있고, 여기 가족을 배우자, 배, 아니, 부모, 배우자, 자녀 해가지고 가족들도 대리 접수를 할 수가 있네요. 오, 좋다. 그리고 제 주민번호를 입력하고 증상, 소화가 잘 안 되고 답답한 느낌이 들어요. 이렇게 한번 해보고, 이미지 첨부가 있는데 소화 그거는 이미지로 넣을 게 없으니까 뭐 상처가 났거나 이러셨으면 이미지 첨부하는 게 좋겠죠? 카드를 등록해주세요. 실제로 결제가 가능한지 확인하기 위해서 백 원이 결제되고 즉시 취소된대요. 바로 <laughs> 결제가 됐어요. 백 원. 결제되자마자 바로 취소가 됐네요. 오케이, 됐고, 배송비 예상 금액이 이렇게 뜬대요. 오늘 만약에 배송이다. 오늘 약값을 결제하면 당일에 약이 배송되는데 오천 원. 그리고 새벽에 배송하면은 백 퍼센트 무료 배송. 아, 근데 이제 오늘 받을 때 바로 받을 사람들만 오천 원을 내면 되네요. 오, 절, 진료가 접수되었습니다. 떴어요. 이렇게 하고 진료 요청서를 확인하고 있습니다. 뜨고, 카카오톡도 왔는데 진료 접수가 완료되었습니다. 그럼 저는 기다려 보겠습니다. 어, 십 분 이내에 전화 진료가 시작된대요. 기다려 볼게요. 십 분. 전화가 와서 빨리 바로 받아볼게요. 네, 여보세요?
아, 예, 안녕하세요. 강남 삼육오 가정의학과인데요.
아, 네네.
예, 소화가 잘 안 되고 답답하고 좀 아픈 건 아니신가요?
어, 아프다기보다는 답답, 아, 뭐라고 해야 되지, 막. 네네네네.
위염이신 거라 약간 일주일 정도 드릴 테니까 조금 좋아졌다고 끊지 마시고요.
네. 네네. 네.
어차피 위염 치료하는 기간이 일주일 정도 걸리니까 한 일주일 정도 다 드셔보세요.
네네. 아, 그, 좀 증상이 나아져도 계속 먹어, 먹는 게 좋나요?
예. 그죠? 일주일은 그냥 다 드시는 게 좋으실 것 같아요.
아, 네, 알겠습니다.
그리고 미진하면 한 번 더 드시는 것도 좋고요.
네. 아, 네네, 알겠습니다.
네. 예, 요거 일주일치 드려볼게요.
네, 감사합니다.
예, 들어가세요.
네, 네.
네.
진료 내역을 다시 들어가 보면 진료를 완료하셨나요? 이렇게 떠요. 그러면은 처방전 발급을 기다려주세요. 발급까지 시간이 소요됩니다. 이렇게 뜨네요. 그러면 처방전이 발급되면은 또 알림이 뜰 것 같아요. 한번 기다려볼게요. 진료가 완료됐다고 알림이 와서 약 배달받기를 클릭해 보겠습니다. 다시 어플을 들어가 보니 진료비 오천 원이 됐고 처방전을 오 이렇게 볼 수 있네요. 처방전이 이렇게 나왔고 처방전 전송 하면은 약 수령 방법이 나와요. 주소를 등록해 주세요. 주소를 입력합니다. 저는 음, 오늘 배송으로 받아볼게요. 제휴된 약국에 그러면 여기서 처방전을 보내는 건가 봐요. 결제를 할게요. 배달비도 오천 원. 결제돼. 어. 결제가 완료되었고 조제를 시작한다고 떴어요. 여러분, 드디어 배달 시작이 됐다고 알림이 왔어요. 네 시, 아니, 열한 시 사십 분에 아까 진료를 받았고 지금 네 시인데 여섯 시 삼십칠 분 이내에 도착 예정이라고 해요. 여러분, 택배가 도착했다고 아까 온다고 했고 도착했다고 완료가 왔어요. 그래서 가지러 나가볼게요. 뭐지? 오. 아, 여기 문고리에 걸려있어. 뭐 약에 대한 설명도 위장치료제, 위장운동조절제. 아이고, 저 제가 예, 예전에 먹었던 그런 약들인 것 같아요. 소화제를 하, 한두 번 처방받은 게 아니어서. 가지고 약이 꽤 많아요. 음, 아침, 점심, 저녁 이렇게 나눠져 있고. 야, 그래도 집에서 이렇게 집에서 간단하게 어플을 통해서 주문하고 이렇게 약까지 비대면으로 받아볼 수 있으니까 정말 좋은 것 같아요. 알림도 계속 언제 배송 출발하는지 지금 어떤 상태인지 이런 것도 알려주고 비대면으로 직접 대면하지 않고 약을 받을 수 있어서 코로나로 재택근, 재택치료, 코로나로 재택치료 하시는 분들도 엄청 많이 이용하는 것 같더라고요. 다음에도 아프면은 이제 이거를 닥터나우를 자주 이용해야 될 것 같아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 그래도 여러분 아프지 마세요.